2024년 1월 드디어 갤럭시북 4 프로와 갤럭시북 4 프로 360이 출시되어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은 갤럭시북 시리즈 중에 갤럭시북2부터 갤럭시북4까지 시리즈별로 간단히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갤럭시북2는 물론 갤럭시북3도 여전히 대기업 삼성전자의 노트북 라인으로 가격은 낮아지고 성능은 건재한데요. 갤럭시북 4 프로 노트북은 최근 출시로 당연히 고사양과 다양한 구매 혜택이 진행 중입니다. 평소에 중저가 브랜드 노트북 구매를 주저하셨던 분들에게 갤럭시북2와 3 시리즈를 추천드리며 AS가 확실한 LG와 삼성 제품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도 딱 알맞은 갤럭시북 노트북입니다. 먼저 갤럭시북2입니다. 현재 128기가 용량을 50만원 초반대에 구매 가능하시며 256기가 선택 시 50만원 중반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한데요. 고사양의 노트북이 아닌 가볍게 사무용, 학생용, 업무용 혹은 서브용 노트북이 필요하신 분들께 부담없는 가격의 가벼운 노트북입니다. 현재 삼성 제품을 사용하시고 계신 경우 연동하기가 간편하고 추가로 하드디스크 슬롯이 있어 최대 1TB와 메모리는 32기가까지 확장이 가능한데요. 부족함 없는 기본 포트 구성과 갤럭시 기기끼리 연동 가능한 퀵 쉐어 기능은 자료 전송이나 업무 시에 아주 유용한 가성비 노트북입니다. CPU가 인텔 펜티엄이라는 점이 약간 아쉽지만 무게 1.8kg의 돌비 애트모스 오디오 내장과 줌화상 영상통화 가능, 15.6인치의 부족함 없는 디스플레이 크기를 제공하는 삼성 갤럭시북2 노트북입니다. 다음 제품은 갤럭시북3와 갤럭시북3 프로입니다. 각각 500기가 이상의 용량의 갤럭시북3는 110만원 초반대, 그리고 갤럭시북3 프로는 150만원대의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하신데요. 갤럭시북3는 FHD 화질과 15.6인치를 제공하며 갤럭시북3 프로는 14인치의 크기이지만 WQXGA 플러스 화질로 갤럭시북3보다는 2.5배 더 고화질의 선명도를 제공해줍니다. 주사율을 비교하자면 갤럭시북3는 60Hz 제공, 갤럭시북3 프로는 120Hz로 좀 더 고사양의 디자인과 영상 작업, 그리고 FPS 게임 등을 자주 이용하신다면 갤럭시북3 프로를 추천드리며 반대로 더 가벼운 작업이나 피파 온라인 오픈 월드 게임 등을 즐겨 하신다면 갤럭시북3도 충분해 보입니다. 메모리 비교시 같은 16기가이지만 갤럭시북3는 DDR4X, 갤럭시북3 프로는 DDR5를 제공하며 처리 속도의 차이를 보이는데요. 가격이 약 40만원 차이기 때문에 평소에 디스플레이를 크게 신경 쓰지 않는 분들이라면 갤럭시북3를 구매하셔도 충분하며 같은 갤럭시북3 시리즈여도 해상도, 주사율, 메모리 그리고 노트북 무게 등이 약간씩 더 앞서기 때문에 여유가 되신다면 갤럭시북3 프로를 추천드립니다. 추가적으로 360도 회전과 터치스크린 가능, 그리고 S펜이 제공되는 갤럭시북3 360 노트북 가격이 갤럭시북3 프로 노트북과 대략 5만원 차이로 판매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아래 링크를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갤럭시북 4 프로와 갤럭시북 4 프로 360입니다. 현재 가장 따끈따끈한 최신형 노트북이기에 1월 초반부터 각종 구매 이벤트를 제공하는데요. 1월 중순까지 구매 시 SSD 용량 업그레이드 비용 지원 쿠폰과 MS 오피스 정품을 드리며 3월까지 삼성케어 12개월 무상 혜택 신청 등 다양한 이벤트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갤럭시북 4 프로 360 사은품으로 삼성 블루투스 마우스, 신세계 모바일 상품권 3만원권 증정 행사도 있으니 확인하시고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대표적인 스펙으로 갤럭시북 4 프로는 인텔 코어 울트라 5 장착, 16인치의 크기에 1.56kg의 가벼운 무게, 터치스크린 지원으로 효율성 높은 작업 기능과 아몰레드 EX 디스플레이로 3K에 가까운 고해상도 화면, 120Hz의 주사율 그리고 컬러 볼륨 120%로 다양한 색감을 통해 그래픽 작업은 물론 깨끗한 화질을 보여줍니다. 햇빛이 강한 낮에 야외 공간이나 실내 어디서든 빛반사 방지 패널로 불편함을 덜어주며 비전 부스터 기능이 자동으로 화면을 선명하도록 보정해줍니다. 인텔 아크 그래픽카드는 고사양의 작업을 하시는 분들께 적합하며 삼성 녹스로 카페나 공공장소에서도 안전한 보안을 유지, 썬더볼트 4 지원으로 빠른 고속 충전과 76W의 고용량 배터리가 제공됩니다. 소개해드린 갤럭시북 4 프로의 장점에 몇 가지 더 추가된 갤럭시북 4 프로 360의 특징들을 살펴보자면 가장 큰 차이점은 역시 인텔 코어 울트라 7 탑재로 어느 노트북과 비교해도 가장 뛰어난 CPU를 자랑하면서 가격은 갤럭시북 4 프로와 360 노트북의 차이가 대략 50만원이며 두 제품 구매 시 고려사항은 울트라5와 울트라7의 CPU 차이 그리고 360도 회전, 터치 전용 S펜 제공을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저렴한 가성비 노트북 갤럭시북2부터 최근에 출시한 갤럭시북 4 프로 시리즈까지 더 상세한 스펙과 구매 혜택 그리고 실제 사용 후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통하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나온 갤럭시북 4 프로 노트북을 얻어가셔서 많은 행사 이벤트 이득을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